안녕하세요. 동국대학교 명예교수는 윤명철입니다. 음, 최근에 들어서 점점 세계사적 질서가 급하게 변하고요. 한국 내부의 사정도 정말 힘듭니다. 이런 시기일수록 우리는 역사학을 소중히 여기게 됩니다. 가장 그래도 검증된 해결 방법론을 제시할 수 있는 것이 역사이기 때문에 그렇죠. 저는 꽤 오래전부터 고조선 문명과 해륙 활동이라는 이런 큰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만나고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생각보다는 길게 <laughs> 강의가 진행된다고 여기실 겁니다. 지루하다는 느낌도 들고요. 이건 너무 전문적이지 않나 이렇게 비판하는 분들 계세요. 그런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다릅니다. 다른 분들도 고조선에 관해서 많은 말씀들을 하세요. 동의에 관해서도 말씀들 하시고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것은 제 개인의 의견도 중요하지만 학계의 모든 성과를 종합해서 그리고 모든 사료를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가능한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고조선 그리고 동의 등등에서 관심을 가지시려면요, 제가 말씀드린 또는 제시한 사료들을 근거로 해서 차근차근 연구하시면 훨씬 쉽습니다. 여러분들이 논리 전개하기도 쉽고 이해하기도 쉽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요, 중요한 것은 어떤 사실 또는 우리 민족이 위대했다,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런 감성적 접근은 사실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먼저 그 시대에 살았던 우리들에 관해서 우리가 이해하고 애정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지난한 과정을 거치면서 그분들에 대해서 자꾸 떠올리고 그런 과정 속에서 우리 역사의 소중함, 그리고 통칭 원조선 사람들이 우리에게 얼마나 소중했구나, 이런 인식을 하는 것이고요. 어, 또 한 가지는 가능하면 현재와 연관시켜서 이해하는 것도 좋습니다. 늘 그렇듯이 역사는 반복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저는 그 말 자체는 틀리다고 생각해요. 반복은 아니죠. 그러나 상당히 유사한 시스템을 보이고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그렇죠. 왜냐하면 역사의 기본적인 주체는 우리 사람들이고, 그리고 우리가 만나는 상황은 자연환경, 생태환경 그 자체니까 약간의 변동이 있더라도 큰 틀 속에서는 변화가 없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역사학은 끝없이 끝없이 재해석해야 되는 그런 효용 가치가 많은 것이죠. 여러분들이 관심 갖고 있는 건 주로 동의 문제인데요. 동의만 하더라도 지금 강의를 들은 분들은 또 판단하실 거예요. 그런데 시기별로 동의에 대해서 달라집니다. 지역별, 공간별로도 다릅니다. 그리고 그 동일한 주체에 대해서도 성격이 달라지고요. 더더군다나 동의 또는 그 전에 이를 기술하는 중국 사가들의 성격도 달라지거든요. 이런 복잡한 것들을 염두에 두시고 동의를 이해해야지, 그렇지 않고 특정한 부분만을 꺼내서 동의, 우리, 그러면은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 기분이 좋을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중국 사람들이라든가 일본의 학자들이나 또는 일본의 전문가들이 보면 얼마나 우리를 경시하겠습니까? 이런 것도 염두에 두셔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은 세계거든요. 그래서 전 세계가 서로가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역사적 해석을 하는 것이 장래를 위해서도 필요하다는 겁니다. 오늘 강의의 내용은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동호와 한민족 그렇습니다. 동호는 어떻습니까? 동의에 반해서는 훨씬 덜 알고 계시죠? 그리고 동호의 가치에 대해서도 잘 모르고 계세요. 그런데 제 개인적 관점에서는 우리 민족과의 연관성, 특히 고조선과의 연관성 그럴 경우에는 오히려 동의보다는 동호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동호의 실체를 알아야 되는데요. 지난 시간에는 예맥족을 말씀드렸죠. 예맥족은 자타가 공인하듯이 우리 고조선의 중요한 구성원임에 분명해요. 그런데 사료상에 나오는 동호란 존재는 우리랑 어떤 연관을 맺고 있을까? 정말 중요하죠. 그리고 동호 자체는 굉장히 동아시아 역사에서 막강한 겁니다. 중요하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실질적으로 동아시아 역사에서 특히 중국 지역의 역사를 놓고 볼 때 적어도 해하 이북의 땅은 주로 북방 유목계통들이 내려오고 주로 북동 방향에서 만주에 있는 종족들이 내려왔거든요. 넓은 의미의 선비계통이라 보면 돼요. 그런데 선비가 어디서 기원했습니까? 동호에서 근원을 갖고 있는 거죠. 그럼 동아시아 역사에서 막강한 영향을 끼친 동호의 존재, 그리고 그 동호는 우리와 깊이 연관되어 있다는 것, 이런 것들을 고려할 때 당연히 동호에 관해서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강의는요, 주로 동호에 관해서 말씀드리는데 쉽게 말씀드립니다. 동의의 어원부터 살펴보는데요. 어쩔 수 없이 중국 사료를 근거로 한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번에는 동이인들이 살았던 공간은 어디인가? 그 공간의 위치는 요서 서남쪽일까? 요서 이동일까? 요동, 만주, 한반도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동이라고 불려진 집단들이 살았던 공간은 어디인가? 여기에 따라서 우리의 연관성이 굉장히 결정이 돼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역사에서 사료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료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사료는 첫 번째로 선택적으로 취사 선택한 것을 기록했다는 것이고요. 선택한 사람들 또는 기록자들의 가치관이라든가 목적, 의도가 상당히 많이 작동합니다. 그리고 시대에 따라서 재해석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나중에 가면은 옥석을 구분할 수가 없고 후대 사람들은 판단하기 힘들어요. 특히 우리를 기록한 중국 사료들이 가진 맹점이 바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사료를 분석할 때도 신중을 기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물증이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고고학적 유물 물증이라고 그러는데요. 그 중에서 고조선의 지표유물 하면은 여러분들이 꼽을 수 있잖아요. 첫 번째 고인돌, 두 번째 뭡니까? 바로 비파형 동검이에요. 좀 이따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는데 고조선식 동검, 요녕식 동검, 심지어는 부식 동검이란 말도 쓰지만 이 비파형 동검이 있고요. 세 번째는 토기 문제가 있습니다. 주로 미송령 토기를 얘기하지만 이것이 시간적으로 격차는 있지만 넓고 긴 고조선의 역사를 놓고 볼 때는 세 가지가 지표유물인데 그 중에 이 비파형 동검이 동호와 연관이 돼 있다는 설들이 꾸준히 제기돼요. 우리는 당연히 고조선식 명칭을 붙일 정도로 제형으로 원조선의 것인데 중국 학자들이라든가 한국의 일부 학자들은 동호족의 것이다. 그러니까 이것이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제가 살펴볼 겁니다. 먼저 그 사료를 통해서 볼 예정인데요. 동호의 어원과 개념을 살펴봐야 돼요. 문제 출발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호라는 것은 잘 아시죠? 호. 호는 진시황이 한참 발전을 이룩할 때 진나라를 멸망하게 할 수 있는 것은 호다. 이래서 호의 존재에 대해서 예민한 감정을 갖게 되고 만리장성을 축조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호는 진시황의 아들 이름으로 밝혀졌죠. 그런데 이 막강한 호 말고 또 동호란 존재가 있어요. 호는 오랑캐 호자죠. 동호는 동쪽 오랑캐란 뜻이에요. 그런데 호는 흉노를 가리키는 것이 분명하거든요. 그렇다면 동호는 동쪽 오랑캐. 이건 어떻게 해석해야 되죠? 그러면 이 동호는 종족명입니까? 국가명입니까? 아니면은 그냥 일반 명사로 동쪽에는 오랑캐라고 평가해야 됩니까? 호는 그냥 일반 명사고요. 흉노는 종족명이에요. 심지어 국가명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동호는 일반 명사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꼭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보세요. 그 당시 흉노와 진나라 또는 흉노와 한나라를 압도할 정도의 막강한 국력을 가진 것이 동호로 등장하거든요. 그래서 사마천의 사기에도 보면 나옵니다. 동호의 존재에 관해서. 흉노는 제가 다음 시간에 또 말씀드리겠지만 막강한 존재 아니겠습니까? 흉노 제국이 형성된 것은 이대 묵특카한테요. 묵특칸이죠. 이때 어떤 일이 벌어졌었냐면 묵특이 나름대로 카한 자리에 올랐을 때 동호가 사신을 보냅니다. 너 천리마를 달라. 많은 신하들이 반대했지만 묵특은 정책 안정 때문에 그 말을 들어줍니다. 다시 동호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연지죠. 여인을 보내달라. 그런데 묵특은 또다시 보냅니다. 그런데 세 번째로 동호가 쓸모없는 국경 중간 지역의 땅을 달라고 욕을 합니다. 많은 신하들은 당연히 동호의 말을 들어줄 것이라고 믿고 그렇게 상주했는데 묵특은 그런 주장하는 신하들을 모조리 죽이고 그리고 전격적으로 동호를 급습해서 멸망시켰어요. 그리고 동호가 멸망한 다음에 다시 브랜치로 나눠진 것이 선비와 오환이라고 그래요. 선비산으로 도망가서 출발한 세력들을 선비, 이걸 선비족이라고 부르는데요. 또 다른 거죠, 사실은. 또 하나는 오환산 오환이라고 그럴 겁니다. 그래서 선비 오환이라는 존재가 동아시아 역사에 등장을 했고, 그들은 특별한 자연환경상, 특별한 자연환경상, 왜냐하면 북만주 일대 그리고 흥안령을 경계로 해서 몽골초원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이런 지정학적 환경 때문에 독특한 성격을 가지면서 막강한 군사를 유지하면서 중국 이북을, 즉 해하 이북을 유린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동호가 중요하겠습니까? 그런데 그게 우리랑 연관이 될 수 있어요. 자, 동호는 절대 국명이 아니죠. 그러면 우리는 그들을 무엇이라 불러야 돼요? 동호인이라고 불러야 됩니까? 아니면 동호족이라고 불러야 됩니까? 그리고 더불어서 동인, 조선 예맥인 등의 용어가 있는데요. 동호인, 동호족, 이건 불가능하죠. 왜냐하면 동쪽 오랑캐라는 그들의 입장에서 볼 땐 동쪽에는 오랑캐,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거기다 인자를 붙일 수가 있겠습니까? 더더군다나 족이란 말은 붙일 수가 없죠. 그들은 종족이 아니에요. 종족이었겠지만 적어도 동호란 명칭은 일반 명사니까 그냥 우리는 동호 사람, 동호인 이 정도는 부를 수가 있겠죠. 이거 꼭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인간의 삶 자체도 사실 지금 얼마나 복잡합니까? 정보의 홍수, 정보의 부재, 정보의 왜곡, 모든 것이 정말 지독한 disorder, 혼란 시대예요. 고대사를 보면은 더더욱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편하게 취사 선택해서 끌어낸 다음에 역사 해석하게 되면 본인은 좋을지 모르겠지만 역사에 큰 오류를 범할 수가 있어요. 소설이라면, 문학이라면 오류가 있어도 돼요. 그런데 역사는 학문이잖아요. 그걸 통해 가지고 큰 피해를 입을 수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신중을 기하는 게 좋죠. 누군들 말을 함부로 하고 싶지 않겠습니까? 저도 얼마나 속에 가득 찬 게 많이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얘기를 하고 싶습니까? 자제하는 거죠. 자, 그런데 비파형 동검이라는 독특한 물건이 나와요. 좀 이따 다 설명드려요. 제가 사진을 보면서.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똑같이 요서 요동 지방에, 그리고 특히 요서 지방과 요서 지방에서 동몽골 가는 이 주변 지역에서는 그것이 바로 홍산문화의 발원지 하가점 하층 문화, 하가점 삼층 문화의 핵심적인데요. 그 지역에서는 우리가 알고 있는 전형적인 원조선기의 비파형 동검뿐만 아니라 북방계 물이죠. 북방식 동검이 출현돼요. 특히 남산근 고분군에서는 같이 동반 출토돼요. 그러면 이 묻힌 사람들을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뿐만이 아니라 당연 보시겠지만 은나라 이후에 주나라 아시죠? 춘추전국 이 시대 때 그들이 사용했던 단검류들도 발견이 되는데 이 세 가지 단검류는 전혀 형태가 다르고 용도가 다른 거죠. 왜냐하면 생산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즉 생산 도구가 다른 거예요.
북방 유목민족들이 가진 칼과 우리가 가지는 칼과 그 다음에 중국 문명이 가지고 있는 칼은 다른 거죠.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면서 우리는 동호의 성격을 규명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제 동호의 위치를 한번 살펴보는데요. 흔히 말해서 요서 요동 지방이 있었을 때 요서 지방은 홍산문화, 그리고 하가점 하층문화, 하가점 상층문화입니다. 그리고 하가점 상층문화가 발전하고 있었을 때 이라는 명칭이 시작이 돼요. 보통 비씨 십칠 세기경, 십육 세기경으로 보는데 하가점 상층문화의 시작은 비씨 십오 세기경으로 보지 않습니까? 어쨌든 그때쯤 이라는 명칭이 등장하고 동일한 명칭은 한참 후에 등장하죠. 그런데 그 지역이 바로 중국인들이 동호라고 기록된 사람들이 거주했던 공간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보시면 알겠지만 중국 사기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동호는 흉노의 동쪽에 있다. 뭐 그러니까 동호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이인은 동호의 동쪽에 있다. 이때 이인은 우리가 말하는 이 그랬을 경우에 꼭 우리라고 꼭 연상시킬 필요는 없겠지만 어쨌든 간에 중국인의 사고에서 볼 때 동호와 또 다른 형태의 또 다른 종족 집단들이 동호의 동쪽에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동호와 이 동쪽에 있는 사람들은 전혀 다른 것이냐? 종족적으로 다를 수가 있지만 제 이론에 따르면 원조선 문명권, 원조선의 정적 실체를 볼 때는 당연히 하나의 정적 실체 속에 들어가 있는 거죠. 생활공동체는 말할 것도 없고, 보세요. 딱 어떤 일정한 선을 경계해서 이쪽과 이쪽이 당연히 대부분은 생태환경이 동일하잖아요. 그렇다면 생활공동체예요. 서로 주고받잖아요. 당연히 무역이 이루어지죠. 그래서 이런 기록이 있다 할지라도 그 시기에 독특한 체제를 감안한다면 같은 원조선 공동체 이론이라는 것이 견해예요. 일단 중국 학계의 견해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요. 지난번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돕기 위해서 먼저 크게 한번 설명을 드리고 나중에 가면서 구체적으로 하면서는 또 한번 설명드리니까 여러분들이 두 번 내지 세 번 비슷한 얘기를 들을 수가 있어요. 그래야지 머리에 입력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강의를 들으실 때 제 얘기가 얼마나 복잡하겠습니까? 그러면 그냥 흘려 들으세요. 그리고 진짜 공부하고 싶은 분은 또 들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렇게 자료들이 있잖아요. 심지어는 제가 사료까지 다 전거를 제시하잖아요. 그렇다면은 여러분들이 그거를 활용하면서 공부하시면 훨씬 좋고 자기 이론을 전개하는 데 활용하시면 더 좋은 것이죠. 중국 학계의 견해를 보니까 동호 계열은 동호, 오환 선비, 당연하죠. 이따 보여드립니다. 동호의 브랜치가 오환 선비로 나가요. 그리고 그 이후에 등장한 세력들이 보면 유연이죠. 제국이라고 불려질 정도로 유연은 막강한 세력을 가진, 돌궐이 등장하기 전에는 유연의 일종의 부속된 존재였었거든요. 이런 막강한 유연, 그 다음에 그 위에 등장한 고막해, 실위, 몽골. 몽골은 당연히 실위의 한 브랜치죠. 제가 실수했어요. 몽골입니다. 실위, 그 다음에 몽골. 몽골 실위가 결국 우리가 알고 있는 몽골이거든요.
그리고 중국학계는 융과 적을 위주로 했는데 전체적으로 그 사람들은 만주 서북부 지역에 거주하던 어족 집단이다. 이렇게 되면 만주 서북부 지역이다. 그렇게 되면 우리랑 연관이 있지 않겠습니까? 더군다나 만주 서북부, 특히 만주 지역은 알타이어 계통으로 이루어졌고요. 서북부에서 초원으로 가면은 투르크어 계통, 그리고 만주, 중만주 이북은 몽골어 계통, 동만주는 퉁구스어 계통, 우리는 세 개가 다 겸한 것. 그렇다면 중국학계 이런 견해를 놓고 볼 때, 아, 우리를 염두에 두고 있구나, 이런 것도 알 수가 있는 거죠. 당연히 동호라는 이름이 등장하기 전에도 거기에는 사람들이 살았고 그들은 문화를 이뤘었고 그들은 정치적으로 성장했고 전쟁을 했으니까 여러 가지 명칭으로 불려졌겠죠. 동호란 명칭이 등장하기 전에 동쪽 오랑캐라는 추상적인 명칭으로 불려지기 이전에도 그들은 존재했으니까 여러 가지 명칭이 있었겠죠. 그래서 경우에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이 도화란 존재가 굉장히 관련이 깊어요. 발해만, 제가 말씀드린 발해죠. 칠 점 구만 평방킬로미터 정도의 발해가 있는데 요동만, 발해만, 산동만으로 이루어졌지만 이 발해만 쪽이 바로 은나라의 제국이라고 볼 수도 있고 해양폴리스라고 볼 수도 있는 소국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도화예요. 근데 이들과 동호를 연관시키는 사료들이 많이 있어요. 여긴 뭐 굳이 자세히 볼 필요 없어요. 먼저 산융의 존재인데요. 일부 사람들이 또 산융의 존재를 놓고 남만, 북적, 서융, 동이, 그래서 서융과 산융을 연관시키고 있고요. 어떤 분들은 산융은 흉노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거 그렇지 않습니다. 변하거든요, 의미가. 염, 염두에 두셔야 돼요. 산융에 관한 기록들을 보니까 일주서 왕의 편이 있어요. 일주서라는 것은 주서를 춘추전국시대에 필자 미상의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다시 모아서 쓴 것이 일주서인데요. 거기 보면 공시왈 그래서 산융은 역시 동북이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그 시대에 적어도 주시대 아니면 이것을 기록한 춘추시대의 사람들의 생각 속에서 보면 산융이라는 것은 역시 동북쪽에 있는 오랑캐다. 이랬을 때 이 오랑캐를 우리 동이로 생각하지 마세요. 그 사람들은 그냥 오랑캐라는 의미로 동북이라고 쓴 거예요. 종족명이 아니라 일반 명사로서의 나쁜 의미의 이라고 부른 겁니다. 그 밖에 좌전의 장공 삼십 년 조항에 보면 제인이 벌 산융했다. 이때 제인이라는 것은 뭡니까? 산동반도죠. 산동반도는 늘 그렇듯이 제 나라예요. 춘추전국시대 이후에 계속 산동반도에 거주했던 나라들은 전부 다 제라고 명칭을 부르는 겁니다. 심지어는 아시죠? 칠백오십오 년쯤이죠. 이때 요서지방에서 뗏목으로 발해를 건너서 산동반도에 정착해서 나라를 건설했던 이정기 일파죠. 고구려 유민 세력도 제 나라로 불러요. 왜냐하면 거기 정착한 세력들은 다 제 나라인 것이죠. 그런데 바로 춘추전국시대 때 제인들이 산융을 정벌했다. 그러면서 뒤에가 한 주에 보니까 산융은 산융, 북융, 그리고 이들은 모두 지금의 선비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선비 그리고 동호 그 다음에 산융은 일치가 되는 거죠. 아니, 뒤에 줄을 보게 되면요. 자, 좀 복잡해지죠? 잠깐만 참으세요. 그 다음에 사기 흉노 열전을 보니까 산융, 검유, 훈족 이런 명칭들이 나오는데 다 동일한 거예요. 사실은 동일한 겁니다. 이외에도 다른 명칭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좀 혼란스럽지만 전체 사례를 놓고 보면은 이렇게 다양한 명칭으로 불려진 것도 흉노로구나. 시대에 따라서 우리는 지금 이 시대에 앉아가지고 그냥 간단히 보지만 그 이 시대라는 것이 얼마나 긴 시간입니까? 지금으로부터 삼천 년 전이죠. 그래서 수백 년간의 기간을 이렇게 표현하는 거니까 얼마나 시대에 따라서 해석이 달라지고 명칭이 달라지겠습니까? 그 염두에 두셔야 돼요. 역사를 연구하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요. 특히 제가 최근 사람들에게 말하고 싶은 건 그거예요. 현대인들, 한국 사람들은 시간의 개념을 잘 모르고 있어요. 역사에서 시간이란 것은 장구한 걸 얘기해요. 숱한 사연들이 쌓여서 이루어진 것이 역사인데 그냥 간단하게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역사 모르니까 실질적으로 경망스러운 겁니다. 아, 삶이 얼마나 복잡한 다양한 요인들에서 이루어졌구나. 이걸 모르니까 현대인들은 굉장히 경망스러운 거죠. 그리고 절대 거시적으로 미래지향하지 않아요. 오히려 현대인일수록 고대 사람들이야말로 오히려 시간을 알았기 때문에 늘 미래를 염두에 두면 살아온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과 제 생각의 차이점이 바로 그런 거죠. 우리 너무 미래를 몰라요. 그러니까 더더욱 역사를 멀리하고 역사를 멀리하니까 우리는 늘 당대적 시각에 머물러 있어서 흔히 말하는 영생을 못 누리죠. 육신은 사라지더라도 역사적 인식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꽤 오랫동안 또는 영원히 지속된다는 것을 자각할 수가 있거든요. 이게 바로 역사의 장점인데 참 유감입니다. 음, 그리고 이 산융은 나중에 보게 되니까 흉노로 연결이 돼요. 그런데 이런 기록들은 선비계통이라고 연결되는데 그렇다면 문제가 생기지 않아요? 어? 한쪽에서는 산융이 후대 흉노로 연결된다고 그랬는데 그 더 후대의 기록을 보니까 선비계통으로 연결된다. 근데 제가 보기엔 이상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흉노와 선비의 관계 때문에 그렇습니다. 흉노는 정확히 말씀드리죠. 흥안령을 기점으로 해서 서북쪽 초원유목지대에 있던 사람들을 흉노, 유목민족들이에요. 선비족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흥안령 동쪽 주로 북만주 지역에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흥안령 서쪽의 초원지대가 공간이 되는 겁니다. 무주공산이 되면은 반드시 흥안령을 동쪽으로 넘어가서 이 지역을 차지한 사람들이 선비계통이에요. 그러니까 선비는 흔히 말해서 알타의 투르코 계통과 알타의 몽골어 계통이 섞이는 것이 바로 선비가 되는 거죠. 그래서 흉노의 성격이 애매하고 그들이 막강할 수 있는 이유는 실질적으로는 북만주 지역에 사니까 그들은 말 타는 초원유목민족들이 아니라 수렵 삼림문화 종족들이에요. 그런데 흥하려면 넘나들기 때문에 그들은 유목민족들과 더불어서 그들의 삶의 방식도 그렇고 그들의 전투 방식들을 그대로 채용해서 막강한 힘을 발휘하니까 그냥 수시로 만리장성을 넘어서 중국의 북부 지역을, 즉 해하 이북 지역을 장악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이해하셔야 되는 것은 선비족이 우리 역사 직접 연관이 되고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정말 우리랑 너무 직접 연관이 돼요. 그러나 특히 북쪽에 살았던 선비라고 불려졌던 집단들은 초원 유목지대를 왔다 갔다 한 사람들이다, 주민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흉노랑 구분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다 그렇잖아요. 여기도 보면 정의해 보니까 산융은 이제 해국이다. 해국은 거란계통으로 보는 사람도 있지만 선비계통으로 주로 많이 봐요. 어쨌든 중요한 것은 동호에서 갈라져 나간 선비 우한이 나중에 그 중에 하나가 해가 되니까 역시 이렇게 보는 거죠. 다른 걸 또 보겠습니다. 발해 연안에 거주했던 도하의 문제다. 그래서 원래 사서라든가 갑골문에 토방이라는 기록이 나오는데요. 이 토방을 거슬러 올라가서 바로 동호의 원조로 보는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거기서 여기 보면 알겠지만 도하라는 존재가 나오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일주서 왕의 편에 보니까 여기가 있어요. 이렇게 부도하, 청비, 동호, 황비 이렇게 해서 각각의 존재가 있는데 여기서 부도하와 동호는 각각 다른 걸로 보고 있어요. 그런데 공조의 줄을 보니까 부도하는 역시 동북이다. 그래서 다른 사료와 같이 일치시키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런 기본적 해석을 보면은 발해만에 붙어 있었던 조그만 소국에 있었던 도하 또는 부도하가 동호의 원조라고 보는 거죠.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 밖에도 많은 얘기 있지만 거의 비슷한 것이고요. 여러분 당나라 때 보면 방현령이라는 사람 아시죠? 방현령. 이 사람 우리에겐 나쁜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고구려 당나라 전쟁을 벌일 때 실질적으로 고구려 공격에 이런 사주를 하기도 했던 사람이 방현령인데요. 그 사람이 이렇게 도하는 동호의 위에 있다, 선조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발해만 지역에 있었던 도하가 결국 동호의 선조다. 그렇다면 동호는 발해만 연안에 있었구나. 이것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제가 이것도 설명을 드리겠네요. 관제 보니까 똑같은 기록을 내고 있어요. 그리고 관자는 아시겠지만 일부 학자들이 신병선 의심하지만 적어도 관자 시절이야 그러면 춘추전국 시대죠. 이때 보면은 비씨 육, 오 세기경에 보면은 역시 도하도 이렇게 동화 연관된 것으로 보는 거죠.